우리 교단 제36회 총회에서 순교자 최봉석 목사님, 우리에게 알려지기는 최권능 목사님, 예수천당, 이 최봉석 목사님과 주기철 목사님의 순교 추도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때 설교자가 손양원 목사님이 설교를 하셨어요. 그때 설교의 본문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 요한계시록 14장 13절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손양원 목사님의 이 설교 내용을 그대로 좀 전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었지만은 일정 부분만, 한 부분만 같이 이 시간에 나눠보려고 합니다. 사람이 살고 죽는 목적에는 이 천태만상이 있겠지만은 그것을 종합하면은 5가지로 분류를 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셔요. 첫 번째는 자기를 위하여 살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극단의 이기주의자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냥 일평생 자기 평강, 자기 안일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을 극단적 이기주의자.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죽게 되면은 죽는 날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는 인생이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윤정을 위해서 죽은 자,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윤정이라는 것은 제가 이렇게 찾아보니까는 인륜의 정에 충실한 삶, 뭐 그런 정도예요. 그러니까는 조금 더 그 설명을 드리면은 부모를 위하여 효성을 다 하고 그렇게 죽으면은 효자비 정도가 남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남편을 위하여 헌신한 삶을 살은 여인에게는 열녀라고 하는 이름 정도 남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자녀들만 위해서 열심히 수고하게 되면은 노격에는 약간의 평안함이 남을 뿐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나라를 위하여 죽는 자를 얘기해요. 충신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은 국사의 이름이 남아 자손 만대에 그 이름이 전해지는 그런 영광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네 번째는 인류 도덕을 위해서 죽은 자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공자나 석가와 같은 도덕가들, 국경을 초월해서 인도주의를 위해서 살다가 죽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인간의 역사가 있는 동안에는 그 이름이 남아있을 것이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예수를 위하여 일생을 눈물과 피를 흘리다가 죽은 자를 얘기해요. 누구를 얘기하는 거겠어요? 바로 최권능 목사님이나 주기철 목사님과 같이 예수님을 위해서 일생 눈물과 피를 흘리다가 죽은 자가 있다. 그런데 이 앞에 네 가지는 마지막 날에 죽을 때에, 하나님 앞에 설 때에 남는 것이 하나도 없는 인생이라는 것이죠. 오직 예수님을 위해서 죽은 인생만이 하나님 앞에 남는 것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렇게 설교를 이어가십니다. 공산주의, 인도주의, 무슨 주의 하지만 그 결국의 소득은 별로 없는 것이다. 그러니 살다가 죽을 바에는 무엇을 위하여 살아야 되고 무엇을 위하여 죽을까를 분명하게 생각합시다. 주 안에서 죽는 것이 복이 있다. 이 주 안에서, 이것을 주를 위하여 그렇게 해석을 하기도 하셨고, 또 성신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우리 요즘 표현대로 하면 성령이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삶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또 이렇게 말씀을 이어갑니다. 산홍 공상 간에 무슨 직업이든지 직업이 문제가 아니고 그 사람의 중심이 문제입니다.
부흥회를 인도하여 유창하게 설교하며 밤낮 기도한다 하더라도 이기주의에서 하였다면 이 땅 위에서는 칭찬을 받을지언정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목사들이 부흥회를 인도하면서 유창하게 설교를 하고 밤낮 없이 기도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이기주의에서 시작된 것이라면은 그건 하나님 앞에서 남을 것이 하나도 없다. 그렇게 말씀을 하셔요. 그러면서 성신을 받은 사람들, 성령에 의해서 인도하신 사람, 그것이 중요하다. 성신 받고 아이 보고, 성신 받고 불 떼고, 성신 받고 밭 갈고, 성신 받고 교육하고, 성신 받고 정치해야 합니다. 주를 위해 죽는 사람이 주 안에서 죽는 사람이고, 주 안에서 죽는 사람은 어떻게 죽든지 가장 고고하고 복된 죽음입니다. 성신에 이끌려 사는 사람, 주 안에 사는 사람, 주를 위해 사는 사람은 아이를 보던 아궁에 불을 떼던 아니면 밭을 갈던 교육을 하던 심지어 정치를 하던 주님 안에서 주님을 위해서 성령에 이끌려 하는 사람은 어떤 일이든지 그 일은 고고하고 복된 일이고 복된 삶입니다. 오늘 본문을 우리 손양원 목사님이 이렇게 설교를 하셨어요. 어떤 일을 하느냐, 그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어떤 일을 하든지 그 일이 정말 주님 안에서 한 일이냐, 주님을 위한 일이냐, 성령의 이끌림 받은 일이냐. 설사 그 일이 설교를 하는 일이라 할지라도, 밤새도록 목토자 기도하는 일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이기적인 것이면은 하나님 앞에서는 남을 것이 하나도 없다. 그렇게 말씀하셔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죽음도 주님 안에서 죽으면 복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죽음도 주님을 위한 죽음이라면은 그것이 고고한 죽음이고 그것이 복된 죽음이다. 오늘 본문 말씀은 세 명의 천사가 공중에서 이 땅을 향해서 큰 음성으로 외치는 음성이 있었죠. 그리고 첫 번째 천사, 두 번째 천사, 세 번째 천사가 외침이 끝났을 때에 그 외침은 이 땅의 믿음을 지켜가는 믿음의 사람들, 박해와 고난과 여러 가지 힘든 상황 가운데서 믿음을 지켜가는 사람들이 어떻게 어떤 믿음으로 믿음을 지켜가야 되느냐 하는 믿음의 내용들이 담겨져 있는 천사의 외침이었어요. 그 외침이 끝난 다음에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는 것이죠. 주 안에서 죽은 것이 복이 있다. 하늘에서 그 음성이 들리니까 성령께서 그것을 해석해 줘요. 성령께서 해석해 주기를 뭐라고 하냐면은 그들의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할 일이 따름이라. 주 안에서 죽게 되면은 남는 게 있는데 뭐가 남냐면은 쉼, 안식이 남는다. 참된 안식이 남는다는 거예요. 주 안에서 죽게 되면은 뭐가 남느냐? 그 행위에 대한 보상이 남는다. 그렇게 성령께서 해석을 해주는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 내용들을 한번 생각을 하시면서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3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죽는 것도 복이 있다니. 아니, 죽음의 시작은 죄 때문인데 죄는 형벌을 만들어냈고 죄로 말미암아 생겨진 형벌이 죽음인데, 그래서 그 죽음은 고통인데 그것이 어떻게 우리에게 복이 될 수 있습니까? 맞습니다. 성경에서의 죽음은 죄 때문이에요. 죄. 그래서 거기에는 고통이 있어요. 형벌이에요. 죽음은. 인간의 모든 죽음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죽음은 다른 죽음이죠. 예수님의 죽음은 죄 때문에 죽음도 아니고 형벌의 죽음도 아니죠. 오히려 예수님의 죽음은 살리는 죽음이에요. 그리고 살아나시는 죽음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났잖아요. 살리시는 죽음에 살리시는. 우리의 생명의 역사가 시작이 되었어요. 그런가 하면 예수님께서도 죽으시고 무덤에서 사흘 동안 계시다가 다시 부활하셨어요. 살아나시는 죽음이시죠. 살아나시는 죽음. 예수님의 죽음은 죄의 결과도 아니고 형벌도 아니에요. 예수님의 죽음은 살리시는 죽음, 살아나시는 죽음. 그래서 우리의 죽음은 죄이고 우리의 죽음은 형벌이고 우리의 죽음은 고통 자체이지만은 우리가 주님 안에서 죽으면 다른 죽음이 된다는 거예요. 주님을 위해서 죽으면은 우리의 죽음은 다른 죽음이 되어진다. 지금 그것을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살리는 죽음, 살리시는 죽음, 살아나는 죽음. 이것을 비유적으로 가장 잘 표현하고 있는 성경 말씀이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그 부분. 죽어야지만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그래서 주님 안에서 죽는 죽음은 열매가 있는 죽음이 되는 것이죠. 주님을 위해서 죽은 죽음은 결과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 안에서 죽는 것은 복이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 말씀이 하늘에서 들려오자 그 말씀을 성령께서 해석을 해주셔요.
이제 지금 요한이 천사들이 큰 음성 들리는 소리를 들었고요. 그리고 하늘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쫙 들었어요. 그게 저게 무슨 말씀인가? 아, 죽으면 죽는 거지, 고통이지, 무슨 복이야. 아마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때 성령께서 해석을 해주시는 거예요. 왜 주안에서 죽는 것이 복이 있느냐? 그 이후에는 쉼이 있기 때문이다. 안식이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거기에는 반드시 보상이 있다. 그 행위가 따름이라. 그렇게 성령께서 해석을 해 주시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수고가 있다는 거예요. 수고. 근데 자기를 위한 수고가 아니라 주를 위한 수고예요. 이 수고는 하나의 밀이 땅에 떨어져서 죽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는 것이고, 이 수고는 십자가를 지는 수고를 의미하는 것이기도 하고, 이 수고는 주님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순교당하는 것도 이 수고이고, 이 수고는 주님을 위해서 아이 보는 수고도 담겨져 있는 것이고, 이 수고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아궁이에 불 떼는 수고도 들어가 있는 것이고, 이 수고는 밭에 나가서 주님 생각하면서 열심히 땀 흘려 일하는 그 수고도 담겨져 있는 것이고, 이 수고는 정치판에 나가서 주님 나라를 위해서 주님 생각을 하면서 열심히 정치하는 그 수고도 담겨져 있는 거예요. 이 수고는 언젠가는 끝이 날 것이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쉼이 있을 것이다. 안식이 있을 것이다. 여러분, 인간에게 주어지는 형벌 가운데에 가장 큰 형벌, 괴로운 형벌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리스 신화에서는 이렇게 가장 큰 형벌을 이렇게 설명해요. 시시포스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시시포스. 한 작은 나라의 왕인데 머리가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신들과 머리 대결을 해갖고선 오래 살아요. 신들을 속여갖고선 오래 살아요. 장수예요. 근데 그도 사람인지라 오래 살다가 이제 죽어서 지옥에 가요. 지옥에서 이제 형벌을 받는 거예요. 근데 신을 속인 그 형벌을 받게 되는데 어떤 형벌을 받냐면은 큰 바위덩어리를 산 밑에서부터 산 꼭대기까지 밀어서 올리는 것이죠. 다 올려놓으면 또 그 바위돌이 굴러떨어지고, 그럼 내려가서 또 올려. 근데 끝이 없어. 돌 끌어올리는 그 수고가 끝이 없어. 영원해. 인간에게 가장 큰 고통, 가장 큰 형벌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끝이 없는 수고, 기약이 없는 수고, 결과가 없는 수고, 내용이 없는 수고. 이것이 인간들에게 주어지는 가장 큰 형벌이다. 그런 의미를 담아놓은 거예요. 그런데 주님 안에서의 수고는 끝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결과가 있다는 거예요. 참된 안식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 안에서 죽는 것이 복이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장 힘든 일을 하고 난 후에 안식을 누리는 만큼, 그것만큼 달콤한 안식이 어디 있겠어요? 힘써 땀 흘리고 일한 후에 머리를 기대고 낮잠을 자는 그 낮잠이야말로 정말 평화로운 낮잠, 참된 쉼의 낮잠이 아니겠어요? 죽음의 풍랑을 겪고 찾아오는 평화의 적막, 이게 우리에게 진정한 평안을 주잖아요. 격전을 치른 후에 다가오는 평화, 이게 진정한 평화. 정말 아, 평화가 이거구나, 이렇게 느낄 수 있잖아요. 아무리 평화라도 늘상 평화의 모습이 오게 되면은 그 평화가 어떤 것인지 잘 우리가 느끼지 못하고 살 때가 많이 있잖아요. 근데 큰 전쟁을 치른 후에 다가온 그 평화는 이 보통 평화가 아니에요. 느낌이 다르죠, 느낌. 영원한 안식과 쉼, 주님을 위해서 수고한 수고 다음에 주시는 영원한 안식과 쉼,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님을 위해서 사는 사람, 주님을 위해서 죽은 사람을 위해서 준비하신 선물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선물이 바로 주님을 위해서 사는 여러분들, 주님을 위해서 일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하신 하나님의 선물인 줄 믿습니다. 바로 이 선물을 바라보면서 항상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한 것은 행한 일이 따름이라, 그렇게 돼 있어요. 행한 일에 대해서는 반드시 그 보상이 있다는 것이죠. 그 부분은 예수님께서도 수도 없이 말씀을 하셔요. 또 사도 바울도 계속 서신서에도 여러 번 반복을 해서 말씀하셔요. 한번 몇 구절만 읽어드릴까요? 마태복음 10장 40절부터 42절입니다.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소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주님을 위해서 주님 안에서 한 수고는 결단코 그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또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6장 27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각 사람 행한 대로 그렇게 갚으리라. 사도 바울은 그 부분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고린도후서 5장 10절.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서 받을 것이다. 그러면은 악을 행하면은 악으로 이게 형벌로 받네. 그게 먼저 생각이 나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정말 이게 은혜이고 복음인 게요, 우리의 악함이 있잖아요. 우리의 실수가 있잖아요. 우리의 무지함이 있잖아요. 그것으로 말미암아 참 많은 죄가 만들어지고, 그죠? 그런데 그것조차도 주님 안에 들어오게 되면은 거기에 뭐가 작동이 하냐면은 하나님의 용서가 작동이 되어지는 거예요. 용서가. 하나님, 잘못했어요. 그래? 알았다.
용서가 작동이 돼요. 용서. 그리고 우리가 조금 주님을 위해서 좋은 일 했잖아요. 지금 당장은 손해보는 것 같지만은, 지금 당장은 남는 거 없는 것 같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손해를 내가 감당하고 그 고통을 내가 감당하고 그 억울함을 내가 감당하면은 어떻게 해준다는 거예요? 내가 갚아줄게. 너무 억울해하지 마. 너무 실망하지 마. 내가 반드시 갚아줄게. 넘치도록 갚아줄게. 지금 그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 말씀을. 그래서 주 안에서 죽는 것이 복이 있는 거예요. 주 안에서는 어떤 것도 복이 아닌 것이 없어요. 손해나는 것도 복이 되고, 억울한 것도 복이 되고, 힘겨운 것도 복이 되고, 심지어는 실패하는 것도 복이 되고, 패배하는 것도 복이 되고, 죽는 것까지 복이 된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 이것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 진짜 믿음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믿음으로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무슨 일을 하든 간에 주 안에서 주를 위해서 하시고, 설사 내게 다가오는 어려움과 고통과 힘듦이 있더라도, 설사 실패가 있더라도, 억울한 일이 있더라도, 견딜 수 없는 분노가 생겨나는 그런 일들이 있을지라도 주님을 위해서 참고 주님을 위해서 인내하고 주님 안에서 믿음의 발걸음을 옮겨갈 때에 우리는 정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주님의 사람들이 되어지는 것이겠죠. 이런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고, 이런 모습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신실한 일꾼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